자, 이번에는 킹 두 장을 이용해서 고른 카드를 찾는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킹 두 장은 미리 준비해 놨고요. 저기 나머지 카드들이 있는데, 자, 이 카드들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골라주시겠어요? 자, 이거요. 자, 보시면 십 스페이드, 고른 카드는 십 스페이드고요. 십 스페이드는 카드 가운데 넣고 살짝 섞어주고, 자, 여기 있는 킹, 빨간색 킹 두 장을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킹 두 장을 이용해서 카드를 찾는다고 했죠. 그죠? 자, 킹 두 장은 나머지 카드들 사이에 잘 넣어주고 살짝 한번 흔들어주면 그 두 장의 킹이 한 장의 카드를 찾아주게 되는데, 이 카드가 바로 방금 전에 골랐던 십 스페이드예요. 자, 똑같은 마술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아무 카드나 골라주시고, 자, 이번에 고른 카드는 조커. 자, 카드를 다시 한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로 여기는 킹 두 장을 확인해 주고요. 지금 조커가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맨 아래에 있는 카드는 조커가 아니고 현재 여기는 킹 두 장만 있고 아까 썼던 십 스페이드는 잠깐 그 킹 두 장 사이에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찾으려고 했던 카드는 무슨 카드였냐면 조커고요. 자, 조커를 어떻게 찾는다고 했냐면 여기는 킹 두 장을 이용해서 찾는다고 했어요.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신호를 주게 되면 킹 두 장 사이에 있는 카드는 처음에 골랐던 그 카드가 아니라 나중에 뽑은 조커가 되는 그런 마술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킹 두 장을 미리 준비해 놨는데요. 이거는 마술하다가 중간에 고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상관이 없고, 자, 일단 아무 카드나 관객에게 골라달라고 해요. 자, 그래서 고른 카드가 칠 스페이드라고 가정을 하고 카드를 한번 섞어주는데, 이때 우리는 뭘 하냐면 top control 하게 됩니다. Top control이 뭔지 모르시는 분은 제가 동영상 끝에 걸어 드릴 테니까 그쪽에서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자, 아무튼 칠 스페이드가 현재 맨 위로 올라간 상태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K 두 장을 관객들에게 확인시켜 주면서 우리는 뭘 하냐면 브레이크 한 장 걸죠. 맨 위에 올려놓은 칠 스페이드를 top control에서 거-, 올려놓은 칠 스페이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건 상태에서 K 두 장을 확인시켜 주고, 그 다음에 동시에 세 장을 같이 가지고 온 다음에, 자, 이렇게 K 두 장이 있죠 라고 확인을 시켜 주면서 K와 K 사이에 칠 스페이드를 넣은 다음에 카드 중간에 이렇게 꽂아주면, 사실은 이건 두 장이 아니라 이미 세 장이 되어 있는 상태죠. 그죠? 자, 꽂아놓고 뭐 흔들어 준다든지 신호를 준다든지 그렇게 이제 마술의 제스처를 취해주고 나서 카드를 펼쳐보면 K 사이에 고른 카드가 들어가게 되는 그런 마술이 되는 거고요. 제가 좀 전에 두 번을 했는데 그 두 번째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K 사이에 칠 스페이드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칠 스페이드가 아니라 다른 카드로 변해 있었던 그런 마술이었어요. 그죠? 자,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번에도 역시 아무 카드 한 장 고르게 되고, 이번에 고른 카드는 구 클럽입니다. 구 클럽. 자, 구 클럽 역시 top control에서 맨 위를 올리게 되죠. 자, 그 다음에 top control에서 맨 위에 올린 카드를 역시 브레이크를 해서 잘 걸어주게 되고, 그 다음에 자, K 두 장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면서 카드 나머지 전체를 뒤집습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한 장을 브레이크 걸어주고요. K 두 장을 이렇게 내려주게 되면 사실은 K와 K 사이에 좀 전에 골랐었던 구 클럽이 미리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이쪽에 이제 K 카드 총 네 장, 맨 밑에 있는 팔 하트까지 네 장을 지금 브레이크 걸어둔 상태가 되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칠 스페이드를 마치 K 두 장 사이에 꽂는 것처럼 꽂지만 사실은 말씀드린 대로 네 번째 카드 밑에 다섯 번째 카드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팔 하트 밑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넣어주면서 넣자마자 K 한 장을 당겨주면 마치 K 사이에 방금 전에 꽂은, 꽂은 카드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. 실제로 꽂은 카드는 이쪽에, 어, 안 보이게 되어 있죠. 자, 그래서 카드는 확인시켜줘도 무방하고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뭐 신호를 준다든지 다시 한번 마술의 제스처를 취해주고 확인해 보면 K 사이에 두 번째 고른 카드가 이미 들어가 있는 그런 마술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 마술을 어떻게 응용할 수가 있냐면 사실 이미 응용편을 제가 알려드린 건데 그 그냥 고른 카드 찾는 마술로만 쓰셔도 뭐 충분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예를 들면 뭐 카드 한 장을 골랐다. 음, 좀 알기 쉬운 카드를 해볼게요. 예를 들면, 예를 들면 카드 한 장을 골랐다. 칠 다이아몬드. 역시 top control 합니다. 칠 다이아몬드가 지금 맨 위에 올라와 있어요. 자, 여기에서 이제 K 두 장을 가지고 고른 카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한 다음에 카드 가운데 놓고 흔들어서 K 두 장 사이에 고른 카드가 들어가 있게 만드는 이런 마술로다가 간단하게 하실 수도 있어요. 뭐 이렇게 해도 전 충분하다고 생각하니까 이것부터 한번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오늘부터 연습해 보시죠.